안녕하십니까. 삼십칠 년 칠월 삼십일 이장환입니다. 부모님을 얘기한다면은 그 이제 고모가 셋이나 있는데, 그래서 원래 삼 대 독자라 아버지가. 그래서 아버지는 이제 유학을 가고 일본 가고, 그래 혼자서 그, 그 고모들 딸 서이 있으니까 그걸 뒷바라지하고, 그 이제 그 할매 할배를 모시고 어, 평생 고생을 하다가 돌아가셨어. 예, 대학교 입학을 했는데 그때는 그 돈이 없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신문 배달을 하고 있었는데, 마침 그 친구가 하나가 우리 집에 가서 일 좀 할래 해가지고, 그래서 대구 중앙통에 있는 기독 서점이 있어. 그래서 거기서 무난하게 어, 자고 먹고 식구같이 그래 열심히 해가지고 그 학교를 졸업하게 됐습니다. 그 직장은 이제 그, 그 시험을 쳐가지고 합격을 해가지고 그 대전에 있는 그 대덕에 있는 신탄진 연초제조창 자재과에 근무를 했는 게, 자재과에 있다가 또 관리과도 갔는데, 그래가지고 제일 기억이 난다고 하면은 그래 고생을 무릅쓰고 식당에 이제 부식을, 에? 사다 나르고, 어, 먹는 음식을 참 행복하게 먹도록 해주는 게 그게 하나 보람인 거예요. 그건 십 년, 십오 년을 했는데, 공직을 했는데 사표를 냈어. 어. 그래 사표 수리가 안 돼. 그래 한 달 동안 있다가 그래서 등기로 보냈어. 등기로 보내가지고 어, 그 퇴직금도 너가 회식해라 한 그런 기억이 참 대담한 결단을 내렸어요. 지금도 기억에 남습니다.
나이 삼십이 돼 그때 노총각이라. 그래서 자기 아는 사람을 그 저 선을 봤는데 서로 이제 대전에서 이제 봤거든. 그래서 그 색시가 서독을 가게 됐어. 간호사 시험을 쳐가지고 가게 됨으로써 결혼을 못 하게 되니까 그러면 동생을 해라. 아, 마침 이 고령에 또 그 저, 저 곽씨라, 아, 헌풍 곽씨라고 이제 하는 사람이. 아니 그래서 뭐 예쁘고 어, 또 마음에 들었고 또 그 양반 집안이고 그래서 K 결혼을 하게 됐습니다. 답십리를 가가지고 신혼생활을 하는데 신혼생활을 하려고 하니까 그 셋방살이가 방 한 칸에 부엌은 밑에 있고 그 계단을 올라가야 방이야. 방 하나 가지고 애들 갖다가 낳고 삼남매를 기르게 됐지. 애들은 뭐 착하게 그것도 부전자전이라고 마침 그 저 서울시 교육청에 그 이제 시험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둘이 남매가 어 시험을 쳤는데 합격이 됐어. 결국은 지금도 뭐 사무관, 서기관까지 지금 하고 있습니다. 그 밥 먹나 하는 거는 밥을, 밥을 그때 못 먹으니까 그래서 밥 먹는 것이 큰 그 재산이고 어, 삶의 보람이니까. 지금은 이 세대들이 그걸 몰라. 아, 그 고생을 모르는데 그래서 밥 먹는 게 그렇게 소원이었거든. 그래서 밥을 사는 게 하나의 소원이고 또 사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밥 먹나 하는 게 그게 제목도 되고 <laughs> 그랬습니다. 고령군 향우회 회장을 하게 됐어. 각 팔 개 면에 안 돌아다니는 데가 없고 그래서 밥을 사게 돼 있어. 어. 그전에도 향우회 회장이 이제 매 군수를 하다 보니까 그래서 발령을 받아가지고 군수를, 예, 예. 하, 인생은 참 덧없는 거예요. 저는 뭐 옛날에 참 이게 고생도 하고, 어, 도각하고 해가지고 지금 뭐, 뭐 대학교까지 나왔는데 이래 고생 끝에 성공을 하는 거고 인생은 부지런해야 된다. 아, 열심히 살았기 때문에, 에, 그저 봉사하고 고- 고향 사랑에 미칠 정도로 살았으니까 후회가 없습니다. 이제 봉사하고 앞으로도 살 그런 각오입니다.